행복하세요. 서핑을 사랑하시는 노쯔라이더 시청자 여러분 반갑습니다. 찌입니다. 오늘 Seea Tip Time Tuesday 두 번째 게시글을 들고 왔어요. 자, 요거는 질문에 대한 답변으로 이루어지고요. 질문이 보드에서 밸런스를 잡기 어려워 하시는 분이에요. 근데 이제 뭐 라이딩을 할 때가 아니라 보드에 엎드려 있을 때 그 밸런스를 찾기가 어려워 하신 것 같거든요. 그래서 파도를 잡을 때 내가 좀 앞으로 가 있으면은 노즈 다이빙을 너무 하고 좀 뒤에 있으면은 파도를 자꾸 놓친다. 여기에 대해서 좀 팁을 줄 수 없느냐, 이런 식으로 이제 질문이 들어왔어요. 그래서 여기 이제 답변으로 넘어오면은 답변자가 옛 추억이 기억이 나는 것 같아요. 보면은 보통 이런 질문이 이제 서핑을 막 이제 접하고 파도 잡는 거 막 연습하시고 그런 분들이 이제 많이 겪는 고민이거든요. 그래서 아마 자기의 초보 때가 많이 생각나는 것 같아요. 저 처음에 이제 보드 올라갔던 순간 상당히 이제 어려움을 겪었었죠. 그래서 거기에 대한 도움이 될 만했던 게 이분은 팁으로 보드에 무늬를 그렸던 것 같아요. 푸시업을 할 때 손이 닿는 곳에 마크를 해뒀다, 이렇게 팁을 줬어요. 근데 사실 제일 중요한 게 center sweet spot을 찾으라고 이제 얘기를 하는데요. 여기서는 말하는 sweet spot은 내 몸이 올라갔을 때 보드의 가장 중심이 되는 부분과 내 무게 중심이 잘 맞춰 일치하는 부분을 가면은 보드가 제일 안정적으로 있을 수 있겠죠. 그래서 그런 게 어떤 느낌이냐, 그거에 대한 설명이 좀 더 들어와요. 패들링을 할 때 좀 뒤에 있거나 좀 앞으로 있다면은 잘 나가는 느낌을 받지 못한다고 해요. 이게 당연하죠. 내 무게중심과 보드의 이제 중심이 일치하지 않게 되면은 이제 앞으로 나가는 느낌을 잘 못 받게 돼요. 그래서 그 미들 존을 찾는 게 중요한데, 요때 이제 사실 몸을 앞뒤로 살짝씩 움직이면서 내가 보드가 나가는 느낌을 느껴보는 거예요. 파도 잡을 때나 뭐 이제 파도를 잡기 위해서 나갈 때 이런 식으로 하지 마시고, 파도가 있는 날은 라인업을 좀 멀리 나가시면은 좀 잔잔하잖아요. 잔잔한 곳에서 내가 한번 연습을 해보는 거예요. 내 센터가 맞는지 안 맞는지 헷갈리신 분들은 살짝 앞으로 가서 뭐 이제 패들링을 해봐서 나가는 느낌, 그 살짝 뒤로 가서 또 이제 패들링에서 나가는 느낌, 이럴 때 같은 힘 같은 횟수로 이제 패들을 했을 때도 나가는 느낌이 이제 다르다는 거를 알 수 있거든요. 그래서 그렇게 살짝씩 바꿔보면서 내가 미들 존을 한번 찾고 이제 왁스나 표시를 해주는 것도 좋아요. 그래서 내 푸시업한 손위치 아니면은 내 뭐 명치 부위가 이제 올라가는 곳을 표시해놔도 좋겠죠. 사실 땅에서 찾는 게 더 쉬울 것 같다, 이렇게 얘기를 조언을 해주네요. 근데 사실 제 의견으로 여기는 크게 동의를 하지 못해요. 이제 처음에 강습을 하고 그럴 때 땅에서 보드의 정중앙 부분에 뭐 예를 들어서 상복부나 명치 쪽을 올리라고 이제 얘기를 하는 경우도 있어요. 사실상 사람마다 골격 구조도 다르고 무게중심이 다 달라요. 무조건 명치 있는 부분이 그 사람의 무게중심이 되지는 않거든요. 그렇기 때문에 보드는 실제로 물에 띄워놓고 내가 그 위에 올라가 봐야 돼요. 그리고 패들을 살짝살짝 해봤을 때 이 보드가 얼마나 잘 나가는지 그 느낌에 좀 집중을 해서 내가 미들 존을 찾는 게 더 좋은 것 같아요. 이거는 간단하게 제 의견이었고, 그래서 또 이제 중요한 게 뭐냐면은 내 다리가 특히 어퍼 레그라고 해서 이제 허벅지 부분을 얘기하겠죠. 이제 발끝도 최대한 가운데 stringer 쪽으로 이제 오는 게 좋고요. 여기서 얘기하는 게 다시 정리를 하면은 다리가 보드 안쪽으로 있어야 된다, 패들링 할 때. 그래서 이렇게 돼야지 앞으로 나가는 추진력이 더 강하고 그런 안정성이 더 강해진다. 이렇게 조언을 했어요. 마카라 스미스란 분이고요. 포토는 루크레시아에서 촬영한 사진이 올라와 있습니다. 그리고 여기서 끝내기 전에 보드 위에 엎드렸을 때 밸런스 관한 부분이잖아요. 여기에 대한 중요한 점을 한번 좀 정리해 드리고 갈게요. 초보자분들이 보드 위에 올라갔을 때 밸런스 잡는 거를 어려워할 때가 이제 있어요. 그럴 시점이 항상 있는데 이렇게 보드를 그렸어요. 자, 이쪽이 노즈, 이쪽이 테일. 그럼 여기 올라가실 때 초보자분들이 많이 이제 어려워하는 부분이 무게중심을 잡는 거를 어려워하시죠. 그래서 억지로 힘으로 엎드렸을 때 내가 좌우 균형을 맞추려고 하시는 분들이 많아요. 근데 보통 그런 경우에는 먼저 보드 위에 내 몸이 잘 정렬이 돼 있는가 확인을 해야 돼요. 자, 제가 그림을 하나 그렸는데 이런 식으로 초보자분들이 만약에 양팔을 벌리고 양다리를 벌리고 중심을 좀 잘 잡기 위해서 무게를 분산시켜 놨어요. 처음 배우실 때 이러시는 분들 진짜 많거든요. 그래서 보드에 가운데 선을 이제 stringer라고 해요. 요 stringer 선 좌우 대칭되게 발도 벌리고 팔도 벌리고 이 상태로 중심을 막 잡으려고 하거든요. 근데 이렇게 되면은 파도가 치기 때문에 이제 물결이 있겠죠. 그럼 물결 꿀렁꿀렁 될 때마다 내 좌우로 균형이 쉽게 쉽게 무너지게 돼요. 더. 그러면 내 몸에 힘은 더 들어가게 되고 그런 밸런스를 잡는 유연함이 더 떨어지게 되거든요. 그러니까 더 안 좋다는 거예요. 그래서 그림 다시 그려볼게요. 우리가 어디에 중심을 놓느냐 이런 거 중요해요. 자, 머리, 그리고 이제 가슴 부분, 그리고 이 골반 부분, 그리고 발을 뻗었을 때 이 무릎, 그리고 발끝까지 요 stringer 위로 쭉 정렬을 맞춰 놓으면은 우리가 무게중심을 쉽게 잃지 않아요. 그러면은 우리가 중심 잡는 게 훨씬 수월해지죠. 여기서 또 많이 실수하시는 게 발을 오므려도 가끔씩 엉덩이가 이 옆으로 나오는 경우 있어요. 그럼 내가 이 균형을 잡기 위해서 이런 가슴 쪽이나 뭐 발 쪽, 무릎 쪽으로 이 오른쪽으로 살짝 기울이겠죠. 왜냐하면 엉덩이가 이쪽으로 기울어져 있기 때문에 계속 이쪽으로 기울라고 할 거예요. 이거를 보충하면서 이 무게중심을 잡으려고 해요. 근데 그렇게 되면은 아까 얘기한 것처럼 쉽게 좌우 균형이 안 맞게 됩니다. 그래서 항상 올라갈 때 뭐 스펀지보드 타신 분들은 보드 위에 가상의 선을 하나 그려 놓으시고 내가 머리, 그리고 가슴, 골반, 무릎, 발끝까지 이 일직선상으로 쫙 잘 놓여 있는가, 이런 것들을 한번 점검해 보세요. 그 첫째로 머리, 가슴, 골반, 무릎, 발까지 stringer상 일렬로 쫙 잘 놓였나 처음으로 점검을 잘 해주세요. 그렇게 되면은 좌우로 균형을 더 쉽게 잘 잡을 수 있습니다. 두 번째, 앞뒤로 균형을 잡는 부분에서 앞뒤를 이제 균형을 잡는데, 이렇게 예를 들어서 명치를 이제 올려놓는데, 명치를 내가 생각했을 때 가운데다 이제 올렸어요. 이렇게. 그리고 이제 패들을 해보는 거죠. 아까 그래서 나온 대로. 그러면 이제 가는 걸 느껴보고요. 잘 안 나간다 싶으면은 여기서 살짝만 아주 앞으로 이동을 해보는 거예요. 몸을 앞으로 끌어당겨서 이동을 해본 다음에 또 패들링을 해보고, 아니면 또 살짝 뒤에 가서도 해보고, 이런 식으로 해보시는 거예요. 근데 이때 중요한 게 뭐냐면은 우리 상체를 얼마나 들어 올리는가예요. 패들링을 할 때 항상 상체를 이제 들고 패들을 해주셔야 되는데, 처음엔 이게 어려워요. 그래서 내가 평상시 서핑을 할 때 무난히 하는 만큼으로 일단은 잡아주세요. 이게 계속 내가 상체를 얼마나 들어주냐에 따라서 내 몸의 무게 중심이 바뀔 수가 있거든요. 왜냐면은 자, 여기가 이제 머리부터 연못으로 여기 그릴게요. 이런 식으로 발끝까지 쭉 있는데, 상체를 요만큼 들어 올리는 거랑 머리가 이렇게 있고 이렇게 많이 들어 올렸다 치는 사람이 있다면은 요 머리의 위치가 달라지게 되죠. 그림에서 보는 것 같이. 그래서 무게중심이 상체를 많이 들어 올리면 들어 올릴수록 무게중심이 더 뒤로 갑니다. 무게중심의 변화가 달라요. 그렇기 때문에 만약에 가운데 센터 존을 찾기 위해서 할 때는 내가 상체를 막 바짝 들고 찾았다가 실제로 서핑할 땐 그렇게 안 하는 경우가 있어요. 그래서 이 앞뒤를 맞출 때 내가 상체를 얼마나 들어주냐, 얼마나 내려주냐, 이런 것도 중요하니까 평상시 내가 유지할 수 있을 만큼 그 정도 상체를 들어주고 센터 존을 한번 찾아보세요. 그렇게 센터 존을 찾은 다음에 아까 처음에 설명드린 대로 머리, 가슴, 골반, 무릎, 발 쭉 해가지고 가운데 stringer에 맞춘다면은 내가 패들을 해도 좀 더 손쉽게 나갈 수 있어요. 왜냐면은 보드가 한쪽이 더 잠기거나 아니면 좌우로 움직이면서 소비되는 게 없기 때문에 내가 그대로 추진력으로 사용하는 패들링을 그대로 앞으로 쭉쭉 나가는데 전달을 해줄 수 있겠죠. 근데 만약에 혹시 이게 안 맞다면은 앞뒤나 좌우가 안 맞게 되면은 추진력을 그대로 다 옮기지 못하게 되는 거죠. 그래서 이런 부분을 한번 신경 쓰면서 내가 그 포인트를 잘 찾아보시는 것도 좋아요. 자, 여기까지 보드 위에 엎드렸을 때 내 무게중심 잡는 거에 대한 좀 팁을 드렸고요. 저는 다음 주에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여러분 항상 안전 서핑 하시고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 찌였습니다.